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 11월 15일 오늘 추수감사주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흐트러진 우리의 자세를 바로 하고요. 이 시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큰 소리로 찬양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거룩하여 영광 되시는 여호와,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찬양받을 위엄 있으신 여호와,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힘 나의 노래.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구원 나의 하나님. 거룩하여 영광 되시는 여호와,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찬양받을 위엄 있으신 여호와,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힘 나의 노래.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구원 나의 하나님. 바꿀 수 없네, 비교할 수 없네, 바꿀 수 없네, 비교할 수 없네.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힘 나의 노래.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구원 나의 하나님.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초대해요. 마음 다해 하나님 높이 높이 찬양해요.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 영원하신 나의 하나님, 목자 되신 나의 하나님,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초대해요. 마음 다해 하나님 높이 높이 찬양해요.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 영원하신 나의 하나님, 목자 되신 나의 하나님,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 영원하신 나의 하나님, 목자 되신 나의 하나님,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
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찾아 읽겠습니다. 빌립보서 1장 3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을게요. 빌립보서 1장 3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성경을 다 찾았나요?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3절부터 한 목소리로 시작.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아멘. 잘 읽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빌립보서인데요. 빌립보서의 말씀은 누가 기록을 했냐면 아마 여러분들도 잘 알 거예요. 바울이라는 사람을 여러분 많이 들어봤죠. 바울이라는 사람이 바로 이 빌립보서를 기록을 했어요. 그런데 오늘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이 빌립보서는 바울이 어디에서 기록을 했는가, 우리 그거 중요해요. 빌립보서는 바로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을 때 감옥에서 기록을 한 것이 바로 이 빌립보서예요. 여러분, 바울이요, 오늘 이 빌립보서를 감옥에서 기록을 했는데요. 바로 옥중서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감옥 안에서 쓴 편지, 서신을 바로 옥중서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편지는요, 적는 사람, 보내는 사람이 있고 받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이 빌립보서는 적은 사람이 누구예요? 보내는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바울이고요. 그리고 받는 사람은 누굴까요? 바로 빌립보 교인들이었어요. 바울이 감옥 안에서 이 빌립보서를 작성하고 기록할 때에 바울이 살고 있는, 바울이 거하고 있는 바로 이 감옥은 과연 어떠했을까요? 어느 정도 공기도 깨끗하고 또 어느 정도 여유도 있고 밥도 잘 먹고 마실 것도 잘 마시는 그러한 풍요롭고 여유로운 그러한 곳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감옥은 햇빛도 잘 들어오고 밥도 잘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화장실도 잘 가고 물도 마실 수 있어요. 그런데 바울이 살고 있는 이 당시의 감옥은 햇빛 들어오지 않아요. 그리고 깨끗할까요? 아니겠지요. 굉장히 지저분하고 그뿐만이 아니라 먹을 것도 마음대로 먹을 수 없어요. 그리고 쥐도 돌아다니고요. 당연히 바퀴벌레도 많이 있겠지요. 그러한 감옥에서 오늘 이 빌립보서를 기록했고 우리가 읽은 빌립보서 1장 그리고 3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바울이 기록한 거예요. 누구에게 보냈다고요? 빌립보 교인들에게. 오늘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3절과 4절만 함께 읽어볼게요. 같이 읽을게요. 시작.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여러분, 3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내가 감옥에 있지만 감옥 안에서도 너희 빌립보 교인들, 너희를 생각만 하면 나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감옥 안에서 너희들만 생각하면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그리고 4절이에요. 여러분, 그 감옥에서 빌립보 교인들을 생각하며 감사할 수 있는 여유가 있었을까요? 그 감옥에서 기쁨으로 그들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여유가 있었을까요? 바울은 감옥에 있지만 그들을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힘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그들을 생각하면 절로 감사가 나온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은 몇 년도예요? 2020년도예요. 2020년인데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 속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것을 감사하며 살아가는지 한번 되돌아봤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올 한 해는 코로나도 있었고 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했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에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자, 화면을 보면 커다랗게 감사라고 적혀 있는데요. 그 밑에 뭐라고 적혀 있어요? 작은 글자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에요. 감사는 하나님을 인정할 때 시작할 수 있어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살 수 있도록 시간을 허락하시고 먹을 것을 허락하시고 하나님께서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을 허락하셨구나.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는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어요. 아니, 감사하지 않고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감사하지 않고는 버틸 수가 없어요. 왜 그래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허락하신 것을 인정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인정한다면 나도 모르게 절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이에요. 매일매일 살아가는 것, 그 발걸음도 누가 허락하셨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과 함께 밥 먹을 수 있는 것, 와, 이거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어 인정한다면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바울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지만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음을 인정하고 이들을 생각할 때에도 감사할 수 있었어요. 오늘 우리가 추수감사절로 오늘 주일을 지키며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데요. 추수감사절은 1년 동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한 것들을 기억하며 예배하는 날이에요. 우리가 지금은 여러 가지 정보화 시대가 되어 있지만 이전에는 농업 시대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직접 기르고 재배한 배추나 호박 또 각종 채소나 과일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 수확을 드리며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것을 인정하며 감사하는 시간을 보냈어요. 그래서 우리는 추수감사절이라고 하는데요. 올 한 해 동안 우리는 어떤 것이 감사하나요? 하나님 앞에 감사한 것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또 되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오늘 읽었던 마지막 5절인데요. 우리 큰 소리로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여러분, 바울이 오늘 본문 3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빌립보 교인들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고 했어요. 감옥에 있고 몸도 아프고 몸이 안 좋고 밥도 마음대로 먹을 수 없고 너무너무 지저분한 그곳에서 바울은 그들을 생각하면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 이렇게 그 감사의 이유가 바로 오늘 5절에 있어요. 왜 그들을 생각하면 감사할 수밖에 없었을까? 바로 5절이에요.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무엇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적혀 있어요. 바로 복음을 위한 일이라는 거예요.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복된 소식, 좋은 소식인데요. 우리들에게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모두가 죄인이라서 지옥에 갈 수밖에 없지만 우리들에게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 이야기예요. 예수님 이야기예요. 하나님 이야기예요. 이것을 우리가 복음이라고 하는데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너희가 이 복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일하고 있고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그러한 너희들만 생각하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복음은요, 우리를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게 만들어요. 그래서 오늘 제목은요, 이것인데요. 복음 때문에 감사해요 인데요. 앞에 전도사님이 어떤 상황에서도 라는 말을 붙였어요. 전도사님이 어떤 상황에서도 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복음 때문에 감사해요 이렇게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한번 해볼까요? 어떤 상황에서도 복음 때문에 감사해요. 이 복음은 바로 죄인된 우리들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하신 이야기, 바로 하나님의 이야기인데요. 이 일에 참여하고 있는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이렇게 믿어요. 이 복음은 어떠한 상황도 감옥에서도 무서움 앞에서도 두려움 앞에서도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고 모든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복음이구나, 이렇게 믿어요. 그래서 오늘 예배를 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유년부 친구들도 바울과 같이 이러한 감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생각할 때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또 예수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는 내 친구들을 볼 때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따라해 볼까요? 복음 때문에 감사해요. 우리는 복음 때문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날마다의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생각할 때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내 친구들을 볼 때마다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러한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전사님이 기도할 때 여러분들도 마음 모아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추수감사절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바울이 감옥 안에 있었지만 그러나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빌립보 교인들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고 고백한 것처럼 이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들 또한 복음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감사한 자들이 되게 하시고 복음으로 살아가는 친구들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가 절로 나오는 우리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의 상황과 환경이 어려운 시대에 살아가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감사가 끊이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영광 돌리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유년부 친구들 되어주도록 성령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우리 아이들을 지켜주시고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주와 같으신 분 어디 있을까? 여호와는 나의 힘 나의 노래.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마태복음 5장 14절 말씀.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산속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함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라. 마태복음 5장 14절 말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마태복음 5장 14절 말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니요. 마태복음 5장 14절 말씀. 안녕.
자, 지금부터 말씀송이 나간다. 슝슝슝.
조이 챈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으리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으리라. 시편 23편 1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으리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으리라. 시편 23편 1절.
안녕.